이재명을 지지하는 방송인이 홍대에서 길거리 여론조사를 진행했는데.
어, 이재명 대통령이 여론조사하는 거 한번 진행해볼게요. 대통령이 잘하고 있는지 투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유가 있으실까요, 사장님?
빨갱이라 쓰셨습니다.
<laughs> 불만족? 이유는 어떻게 되세요?
그냥 족같잖아요.
<laughs> 너무 너무 심한 욕 아니에요? 그래도 대통령인데? <laughs> 왜 갑자기 대통령한테 욕을 하는지 모르겠네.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무리 국가보안법 폐지라던가 그런 것 때문에.
국가보안법 폐지가 좀 마음에 안 드셨어요? 이유가 있으세요?
싫어요.
사람이 싫어서 그런 거예요? 아.
네. 왜요?
이유가 있으세요?
있어요.
어떤 거예요, 이유가?
병신 같잖아요.
아니, 그래도 대통령인데 <laughs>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 투표는 끝이 났는데.
야, 내가 여기서 진짜 이거 라이브 방송 중이고 어차피 얼굴도 안 나오잖아. 에? 얘 같은 거 왜 싫으세요? 형수 거기 그냥 지대로 그냥 그 언급 다 그대로 생짜로 언급 다 해서 형수 땡땡 찢었잖아요. 예, 수고하세요. 그러고 저는 왔습니다. 그 단어 언급 그대로 해가지고 형수 땡땡 찢었잖아요. 예, 수고하십시오. 그러고 이제 스티커 딱 붙이고 한마디 싹 하고 그냥 와야지. 이게 진짜 시민 반응이구나. 야, 그래도 저기 조사해서 그냥 좌파들 그냥 드글드글하게 그 아, 붙이고 뭐하고 안 그래서 다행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막 파이팅 넘쳐갖고 이것 보세요. 이게 뭐 국민의 민심이다 이랬으면 개빡쳤을 텐데. 라도에서 했어야지 왜 홍대에서 했냐? 야, 저거 라도에서 했으면 근데 인정을 못 받았겠죠, 형님들. 라도에서 했으면. 근데 저런 거 조사 잘 안 하려고 안 하지 않아? 그래도 하는 사람들은 하나? 아니, 저거를 왜 저게 거부감이 드냐면 그 외국에 동남아에 뭐 불우이웃돕기인가 뭐 기후연대인가 막 걔들이 이거 하도 이거 해가지고 장난질을 해가지고 지나가는 사람한테 맨날 그거 스티커 하나 주고 스티커 하나만 붙여주세요 이, 이 지랄에 그거 붙이고 나면 그때부터 작업 존나 들어와. 뭔지 알지 형님들? 길거리 맨날 지나가면 뭐 핸드폰 매장 같은데 그런 데서 막 대학생 같은 애들 막 잔뜩 막 너다섯 명씩 서서 지나가는 애들 그냥 다 붙잡고 아이고 선생님 다른 건 아닙니다. 스티커 한 장만 붙여주세요. 스티커 한 장만. 요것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막상 붙이고 갈라 그러면 잠깐만요 한 다음에 바로 그냥 뒤통수 잡아버려. 어, 뒷덜미 그냥 잡은 다음에 잠깐만요 해 해가지고 얘기 시작해. 그 왠지 스티커는 붙였고 그냥 가기 존나 미안해져. 그 얘기 듣다 보면은 씨부러 뭐 가입해가지고 뭐 한 달에 뭐 얼마 결제하고 뭐하고 막 그래. 어, 그 개빡칩니다 그거. 그 스티커로 낚시하거든. 그래서 왠지 저거 거부감이 들어요. 어, 지나가는데 스티커 좀 붙여주세요 이러면은 아유 그냥 쳐다도 보기 싫어. 쳐다도. 그게 찐으로 뭐 좋은 일인지 뭔지 막 그것도 모르겠고 이미 나는 그게 좋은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 방식이 틀려먹었어. 진짜 좋은 일 할 사람을 갖다가 우러나와서 할 사람을 갖다 해야지. 그걸 스티커로다가 낚시로다가 낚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 작업 쳐갖고 이거를 해버리면 이미 거기서 튼 거야. 이미 이미 거기서 튼 거야.
거기서 낚시를 하면 안 되고 그냥 어 뭐 도움 주실 분 뭐 해서 불우이웃 뭐 뭐 기후 뭐 환경운동 뭐 도움 주실 분 해가지고 애초에 그걸 뽑으면 되는 건데 뭘 그 스티커 낚시질을 해.
칠십 세 우리 엄마 닷설남 방송 아침에 틀어줬더니 너무 잼나다고 좋아하심 키읔키읔.
내 좌파 친구들도 상황극 개웃긴 건 인정 이런다고? 아, 근데 진짜 좌파들은, 내가 본 좌파들은 그래. 그냥 그냥 좌파가 옳다 이렇게 느껴. 그리고 우파는 악마짓이다 이렇게 믿고 있어. 정말로. 그래서 우파다 또는 우파 유튜브 한다 이러면은 한마디로 정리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유 아무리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이게 나쁜 짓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그 내가 간단하게만 얘기해. 아니 나는 대통령 누구를 뭐, 뭐 이재명이 누구 싫고 이걸 떠나서 난 그냥 이념 하나만 놓고 봐도 우파가 옳다라고 생각한다. 어, 좌파는 전체주의 사상, 중국과 같은 또는 북한과 같은 사상을 갖고 있는 게 좌파다. 요 정도까지 얘기했는데 말 딱 끊고 뭐라고 하냐면, 아유 그러지 마, 어 그거 안 좋은 거야, 딱 이래버려. 더 이상 그 대화 설명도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냥 나쁜 거야 안 좋은 거야 그러지 마 끝이야. 그냥 좌파 입장에서는 이만큼 나쁜 짓인 거야, 우파를 지지하는 거는. 굳이 설명도 필요 없는 느낌으로다가 그냥 그런 식으로 매도를 해버려. 그냥 아유 그 왜 그랬을까, 어 어쩌다가 그렇게 됐을까, 이렇게 돼버려. 아니 그 이념만으로 설득을 한다라는 게 아니라 대화를 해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대화를 할 생각을 안 한다는 얘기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누가 맞고 옳고를 따질 생각은 안 해. 따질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나쁜 놈 취급 딱 해버려. 그래서 정치 막 이런 거 막 얘기하다 보면은 처음에 정치 색깔을 물어보잖아. 그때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설마 막 이래. 딱 들어보면 알아. 설마 아니지? 딱 이래. 그러면 좌파야. 내가 여지껏 보고 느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정치 쪽에 뭐 유튜브 한다 그랬을 때 뭐, 뭐, 뭐 어디 유튜브 하시냐, 뭐 어떤 거 하냐, 정치한다 예를 들어 그러잖아. 에이 설마 아니지? 이래. 그러면 백 퍼센트 좌파입니다. 내 여지껏 예외가 없었어. 그러면 내가 딱 뭐라 그러냐면, 어 좌파네, 어 좌파네 딱 이러면, 아 윤석열이야? 바로 나와. 윤석열이야? 딱 이래. 아 그러면은 진짜 음, 대화하기 딱 싫어지지. 근데 내가 봤던 사람 중에는 재밌는 건 또 뭔지 알아? 좌파거든? 그럼 넌 이재명이야 라고 하면 자기는 또 이재명은 싫대. 그럼 투표는 누구 했어? 그러면 이재명을 찍었대. 알 수 없는 일이야. 이재명을 좋아한다라고 당당하게 못 밝혀. 부끄러워하는 거야. 이재명을 찍었지만 나는 그래도 이재명을 좋아하지 않아 라고 얘기해야 내가 사람 새끼처럼 보이는 거야. 어, 그게 아니면 내가 개딸이 되는 거니까 나 이재명 안 좋아해. 그러니까 약간 내가 중도층이야 이런 느낌인 거지. 그러면서 누구 찍었냐면 이재명을 찍었대 또. 윤석열 대통령님 찍었다고는 말 못하지.
쿠팡 죽이기 실패 도란뿌.
최근 이재명이가 개같이 패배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이재명이는 세상에 알리 테무 밀어주려고 그러는 건지 쿠팡 삼천만 명 털렸다고 잡돌이 오지게 하면서 잡아 죽이려고 아주 그냥 난리를 쳤었는데요. 그런데 어제 쿠팡은 전세계 최상위 글로벌 사이버 보안 업체 세 곳에 조사를 의뢰를 해가지고 분석한 결과 삼천만 명이 아니라 삼천여 명이고 제삼자 전송 데이터는 없다고 자체적으로다가 발표를 해버린 것인데요. 진짜 대단합니다. 예, 예, 이재명이는 빡이 쳐가지고 이게 무슨 셀프 자체 조사냐고, 예? 네 좆대로 발표하면은 어떡하냐고, 확인된 거 아무것도 없다고 난리를 쳐버린 것인데요.
음.
이에 쿠팡은 다시 입장을 내고 셀프 조사가 아니라 그동안 국정원의 지시에 따라 조사를 해왔던 거라며 영상과 타임라인까지 공개를 하며
이 정도까지 해버리니까 완전 말문 막힌 거야. 아까, 아까랑 똑같은 상황인 거야. 그 인천공항 사장이랑 지금 똑같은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억까 하려고 하는데 반박을 그냥 팩트로 다 꽂아버리니까 개망신만 당하는 거예요. 개망신만. 그냥 억까 하고 싶은데.
반박을 했고, 이에 국정원은 처음에는 지시한 사실이 없다고 존나게 우기다가 결국 뽀록 날 것 같으니까, 예?
업무 협의.
지시는 안 했고 업무 협의만 한 거라고 사실상 인정을 해버린 것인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아니 지시랑 업무 협의랑 씨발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다는 건지. 예? 아니 그럼 그동안 씨발 국정원이랑 삼천만 명이 아니라 삼천 명밖에 안 되는 거 알면서도, 예?
<laughs>
아가리 쳐닫고 모른 척하고 쿠팡 죽이려고 여론 선동하고 큰 난리를 쳤던 건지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아니 좆도 아닌 거 알면서 하도 잡아 죽이려고 지랄들을 하니까 쿠팡도 답답한 마음에, 예? 조사 결과를 발표를 한 것 같은데 진짜 대단합니다. 예? 도대체 그동안 씨발 쿠팡 조지려고 왜 그 지랄을 한 건지. 그러면, 예? 좆도 아닌 걸로 국정원 지시 따라서 신속하게 잘 대응했구만 보니까. 예? 누가 봐도 씨발, 예? 알리 테무 밀어주려고 그것도 아닌 걸로 호들갑 떨다가 결국 지금 이재명이의 패배로 끝난 것 같은 모습인데 진짜
근데 그게 아니면은 알지도 못하는 굳이 쿠팡을 조지려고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이렇게 할 만한 이유가 없어. 근데 좌파들은 뭐 이걸 갖고 무슨 씨발 쿠팡 죽여갖고 뭐 테무 알리 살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뭐 걔들 밀어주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 말 같지도 않은 개 망상하고 있다는데, 그게 아니면 삼천 명 돼 있는 건 삼천만 명이라고 뭐하고, 삼천만 명이었다라는 거는 추측이었다라는 거야. 쿠팡 가입자가 삼천만이니까, 가입자가 삼천만이니까 삼천만 털렸겠지, 그렇게 그냥 한 거야. 아무 증거도 없이. 그러면 여기서 삼천 명만 털렸다 그러면 아이고 다행이다 다행입니다 하면 끝나는 건데, 대표 안 나왔네 뭐 했네 해서 미국 뭐, 뭐 이사다 해서 불러다가 존나 갈궈놓고 막상 보니까 삼천 명이거든. 거기다가 뭐 제삼자한테 대해서 뭐 이어진 것도 없었고, 그럼 실질적인 진짜 제대로 된 피해는 없었다라는 거야. 제삼자한테 제공한 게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걔는 잡았고, 그러면 다행이다 라고 해야지, 그걸 갖고 뭘 이렇게 아니다 뭐하다 반박해가면서 마치 삼천만 명이 털려야만 하는 것처럼, 삼천 명이 털렸어야만 했던 것처럼 그러고 앉아있냐라는 거예요.
이런 개망신이 다 있는 건지. 예? 앞으로는 씨발 또 뭐라고 트집 잡고, 예? 쿠팡 조직이 들어갈지 진짜 대단합니다.
저게 이제 당사자는 저런 거 안 들어서 그럴 수 있는데, 저거를 만약에 당사자가 듣잖아? 어, 저 도란뽀 형님 영상은 당사자가 들으면 존나 긁히는 영상이야. 어, 진짜 개빡쳐갖고 진짜 죽탱이 날리고 싶은 약간 그런 말투와 스피드예요. 말이 또 존나 느리거든요. 어, 느린데다가 어, 뭔가 들으면 개빡쳐 그냥. 어, 진짜 죽방 날리고 싶어요. 본인 입장에서 들으면. 어.
정부가 환율 안정을 위해 세제 혜택을 내놓았고요. 전례 없는 수위의 구두 개입도 동원했습니다. 정부 개입으로 추정되는 달러 물량까지 쏟아지면서
아니, 달러 환율을 잡는 게 이렇게 잡는 게 아니야. 왜 환율이 올라갔는지 그거를 파악해서 정통 파해법으로 가야지. 이걸 뭐 씨부레 그냥 뭐, 어? 국민들한테 호소해갖고 이게 달러 내리는 게 말이 되냐고. 이게 국가 경제에 문제가 생겼으니까 환율이 올라가고 나라 지폐 통화가 쭉 떡락을 하는 거 아니야. 통화 가치가, 나라 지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럼 그거를 잡을 생각을 어떤 경제적인 정책을 세우든 뭐라고는 해야지. 이걸 갖다가 연금 갖다가 그냥 깡으로다가 그냥 풀어버리고 국민들한테 뭐 이게 이렇게 해서 될 거면 일시적으로 잠깐 되고 다시 올라갈 거 아니냐. 이런 멍청한 짓거리를 하고 있네.
원달러 환율 오늘 하루에만 삼십오 원 수직 하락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은 시작부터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천사백팔십사 점 구 원으로 개장한 원달러 환율이 일 분도 안 돼 천사백팔십오 점 사 원까지 치솟자 외환당국은 즉시 구두 개입에 나섰습니다. 정부의 강력한 의지와 정책 실행 능력을 확인하게 될 거라며 이례적으로 높은 수위의 경고를 던진 겁니다. 여기다 당국 실개입 자금으로 추정되는 달러 매물이 대량 유입되자 환율은 삼십오 원 급락하며 천사백사십 원대로 마감했습니다. 삼 년 일 개월 만에 최대 하락폭입니다. 치솟던 환율이 진정세에 접어든 모양새지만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와,
상승을 이끌었던 구조적인 요인들이 그대로인 상황에서 정부 개입만으로
그래. 내 말이 이 말이야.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가 그대로 해결이 아무것도 안 된 상태로 되고 있는데 이거 잠깐 눈 가리고 아웅하는 형태로다가 이거 때려버린다고 해서 환율이 안정화가 되냐라는 거지.
원달러 환율이 방향을 바꾸기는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어, 이거 맞아. 그 얘기 잘했어. 이거 떡락했잖아. 사람들 이제 달러 미친 듯이 산다. 에? 야, 이거 지금이다 이 개 같은 거. 그럼 계속 사니까 더 올라가겠지. 계속 사니까 더 올라가겠지. 사람들 미친 듯이 달러 지금 주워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이 마지막이다. 마지막 기회다 해가지고 달러 다 때려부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고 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 지금. 기사님 빨리 출발하시죠. 예, 지금 시간 없습니다. 빨리 가셔야 됩니다. 지금 빨리, 어? 시동 걸고 빨리 출발하시죠. 달러 열차 출발하는 거예요. 달러 열차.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결국 국민연금만 그냥 바보짓 한 거야 그냥.
않겠냐라는 그 특검의 질문하고 관련해서 증인 그 나중에 이제 뭐 공공시 삼십 분 이후에는 와이티엔이라든가 이런 화면을 좀 보셨다 그랬죠?
예, 그 한 개 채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와이티엔인지 연합뉴스인지.
근데 거기서 국회 그 마당에 있던 그 특전사 대원들이 민간인들한테 막 이렇게 멱살 잡히고 폭행당하고 하는 그 화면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
시점은 모르겠지만 나중에 그런 게 이슈가 된 건데 그 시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보셨죠? 네. 그리고 끝날 때 거기 있던 민간인들한테 공손하게 또 인사하고 빠져나가는 것도 보셨죠?
예, 군인들은 그 국민들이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봤을 때 국회 경내에 들어간 그 소수의 그 특전사 그 군인들이 그 뭐 민간인이나 누구를 억압하러 들어간 게 아니라 경비와 질서 확보를 위해서 갔다가 민간인들이 막 저 총 뺏으려고 그러고 막 멱살 잡고 이러니 그냥 당해주고 그냥 나온 거죠. 그걸 보면 군의 임무가 뭐였는지가 저절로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예, 하여튼 군은 국민들에게 절대로 이렇게 다른 집단은 모르겠지만 정말 군인들은 국민이라 그러면 적이 아닌 이상은 절대로 함부로 안 합니다.
네. 맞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제가 이십삼 시, 십이월 삼 일 이십삼 시 십칠 분에 계엄사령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그 포고령이 이제 하달이 됐으면 경찰청장한테도 알려주라고 이제 내가 얘기를 했다 그랬잖아요.
예, 경찰청이 알려주죠.
근데 이제 아까 우리 저 증인께서는 계엄사령관으로서 포고령이 이제 내려갔으니까 유관기관에게 그 통보를 해줬다 그랬잖아요.
예, 유관 개념, 기관에 통보하는 개념.
예. 그 유관기관이 어디를 말하는 겁니까? 경찰이 일 번 아니에요?
통합방위, 아니, 제일 먼저 경찰하고 협조합니다.
그 유관기관에? 그렇죠. 어차피 또 경찰이 그 밖에 와서 지원하고 있는 거 정도는 알고 있지 않았습니까?
보고령 내려갈 때는 사실은 명쾌하게는 몰랐지만 당연히 계엄령에서 보되면 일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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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계엄하면 군하고 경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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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네.
그러니까 유관기관이니까 그 당연한 얘기를 지금 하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유관기관입니다.
예? 네. 그 다음에 이 계엄이 무슨 불법적인 어떤 내란이라든지 무슨 대통령의 친위 쿠데타라는 지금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막 공소장을 쓰고 지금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소추를 해서. 증인도 구속되고 지금 재판받고 계신데 증인 공소장도 보셨을 거 아닙니까?
소추를.
예, 공소장 봤습니다.
그런데 계엄사령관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 지금 이게 증인은 계엄사령관 취임했다가 이거 뭐 한 두세 시간 만에 그냥 계엄이 해제돼 버리니까
아니 근데 나는 난 좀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원래 참모총장의 역할이 없어? 아니 어떻게 박안수는 근데 이번 계엄에 한 게 뭐야 형님들? 참모총장 아니야. 계엄사령관인데 안 나오잖아.
사실은 이 계엄이 지속되고, 어? 이게 만약에 친위 쿠데타나 내란이라 그러면은 국회에서 계엄 해제 하란다고 하겠어요? 그죠? 그 계엄이 계속 지속된다 그러면 계엄사령관은 핵심적인 자리 아닙니까? 아니 그 계엄사 밑에 합수단이 있는 거 아니에요? 합동수사본부가. 그죠?
예, 나중에 구성이 되는 걸로 알았습니다.
어? 그리고 뭐 특전사니 수방사니 하는 것도 다 계엄사령관 지휘받게 돼 있잖아요. 어?
예, 계엄 수행군이었을 때, 네.
그죠? 아니 만약에 이게 무슨 어떤 불법적인 그런 목적을 가지고 만약에 하면 이 계엄이 장기간 가지 않겠어요. 그죠?
예, 의도가 불순하면, 네.
아니 만약에 그렇다면 그러면 계엄사령관이 너무 중요하잖아. 어? 그런데 믿기 어려운 사람을 계엄사령관으로 이렇게 믿기 어렵다고 방첩사령관이 적어놓은 그 사람이 계엄사령관이 됐다면 그게 앞뒤가 안 맞는 얘기 아닙니까?
예, 저는 군 생활하거나 주변에로부터 사실 그런 평가를 잘 안 받아봐서 약간 당황스럽긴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자 아까 뭐 패싱 얘기가 나왔는데 어쨌든 특전사령관이 테이저건하고 공포탄 쓰는 문제에 대해서 결심을 요청했잖아요.
네. 예, 예.
그 얘기는 어쨌든 저 계엄 임무 수행군에 대한 지휘권을 인정하고 물어본 거지. 그러나 아직은 지휘권을 충분히 행사할 여건이 안 되니까 사실상은 그렇게 못했지만 자기들이 알아서 막 이제 하는 거고, 어?
네.
그런 거지만 어쨌든 만약에 이 계엄이 좀 시간이 지나가고 뭐 장기화가 된다 하면은 계엄사령관이 이제 세팅이 딱 되면 계엄사령관으로서의 계엄군 지휘권을 확실하게 갖는 거죠.
아유, 당연하죠. 네.
권한이 없는 게 아니지.
맞습니다.
있으니까 테이저건하고 거기에 대해서 테이저건과 공포탄에 대해서 결심을 지금 특전사령관이 요청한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요, 지금 여기 계엄사령관이 돼서 이제 상황 파악은 아직 못하는 상태에서 끝났지만 이게 군이 아주 통상의 이제 계엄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어? 이를테면 뭐 일반 합참 계엄과의 매뉴얼 같은 왜 일반 그런 계엄 훈련, 어? 전시작전 같은 훈련을 할 때 따라서 하는 그런 거라고는 비교가 안 되지. 군이 굉장히 적은 숫자가 투입된 건 알고 계시죠?
예.
그죠?
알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계엄인가 이런 생각 안 하셨어요?
나중에.
내가 계엄 사령관이지만 이거 뭐 몇백 명씩 뭐, 어?
예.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갔는데 이거 뭐 이런 인원 가지고 이게 무슨 계엄 업무가 되겠나. 전국 비상계엄이라고 말은 하는데 전국이 국가 비상사태라고 선포를 했으니 그렇게는 되지만 이게 무슨 이게 정상적인 그런 평소 같은 그런 계엄인가? 그런 생각은 당연히 하셨죠.
예, 계엄 수행군의 숫자도 우리가 연습하거나 할 때에 비해서는 뭐 턱없이 부족한 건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뭐 저도 뭐 나중에 그 방이 저 무슨 결심 지원실이라는 건 알았지만 어쨌든 내가 두 번, 세 번 계엄을 한다는 그런 걸 하겠다는 프레임을 자꾸 만들어냈거든. 어? 탄핵 때도 계속 만들어냈어요.
네.
심지어는 탄핵이 기각돼가지고 대통령직에 복귀를 해도 또 계엄을 선포할 거라는 식의 프레임을 지금 반대 측에서 만들어냈는데, 이게 계엄 한번 선포했다가 해제하고 또 계엄 선포가 가능한 겁니까? 현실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어, 저는 좀 어렵다고 봐요. 더, 더더욱이나 이번에는 뭐 첫 번째 계엄도 안 되는데 두 번째 뭐 할 수도 없,
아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아니, 할 수가 없는 정도입니다.
예, 좀 정숙해 주세요.
뭐 조직이 갖춰져야죠.
사람들이 방청석에서 웃네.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이제 특검 측에서 뭐 이 계엄이 실패한 계엄 아니냐, 근데 뭐 거기에 대해서 뭐 분명한 말씀은 안 하셨지만, 자, 성공이냐 실패냐를 가르려 그러면 목적이 있어야 되죠. 이 계엄의 목적이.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목적 달성이 안 됐으면 실패죠. 그죠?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목적 달성이 됐으면 성공한 거죠. 어? 근데 증인, 이 계엄의 목적이 뭐라고 생각해요?
네.
뭐, 이 계엄의 목적이 뭔데 목적 달성이 안 돼서 이게 실패한 건지, 아니면 그래도 어느 정도 목적이 달성이 됐다라고 생각하는 건지, 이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부분을 파악하거나 이렇게 하는 그런 절차를 가질 여건이 안 됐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중에 보니까 국회에 질서 확보로 소수가 들어갔고, 그리고 수방사는 총기까지 내려놓고 갔다고 보고를 했고, 특전사는 소수가 들어갔는데 막 시달리고 뭐 소화전 뿌리니까 계속 도망다니고, 그죠? 그리고 나중에 보니 뭐 선관위의 일부가 좀 들어갔다, 이런 얘기 나중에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예, 나중에 선관위 뭐, 뭐 이상한 얘기도 하죠.
예? 그렇죠? 그런데 그거 말고 어떤 무슨 정무 계획이라던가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을 그냥 대통령이 싹 장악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 무슨 정무 계획이라든가 이런 걸 만들어 놨는데 국회가 전격적으로 해제하는 바람에 못했다, 이러면 실패한 계엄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그 그런 계획이나 목적을 모르시죠?
만약에 그랬다면 모르시고 당시에 대통령님께서 그런 걸 다 가지고 계신데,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런 계획 자체가 존재한다는 거를 존재하지도 않거니와 그런 거를 알지도 못했죠.
네, 네, 예, 예, 최고 통수권자신데 뭘,
그럼 여기에 대해서 뭐 실패냐 성공이냐라고 누가 물어보면 이거를 뭐 성공입니다라고 말하기도 어렵지만 실패라고 말하려면 이 계엄의 목적과 계획을 알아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가 없었잖아요.
예, 참.
그죠?
예, 그런 부분에 뭐 실체가 확인 안 됐습니다.
어? 뭐 특검에서 뭐 아무리 뒤지고 수사를 해도 이 계엄이 추진했던 어떤 정무 계획과 구체적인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조사받은 거 없죠?
네네, 네네,
들이대면서, 그죠? 그 다음에
그래도 참모총장은 대통령님의 뭔가 반하는 그런 증언을 하려는 자세로 나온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뭐 엠비씨, 제이티비씨에서 하도 그 썸네일로 어그로를 오지게 끌어놔가지고, 아, 나 또 뭐 참모총장도 또 이거 뭐 또 이거 어 좌파 쪽에 매수돼갖고 저러나 했더니 씨발 뭐 그런 거 없구만.
작년 여름에 말이에요. 작년 여름에 신원식 국방장관 탄핵 추진한 과정 보셨죠?
예, 뭐, 명쾌하게는, 예.
그죠? 그게 우크라이나에 우리 모니터단 파견하는 문제 가지고 저 신원식 장관, 그죠?
아, 예, 그런 말, 네, 나왔었습니다. 예, 예.
어? 탄핵 추진하다가 이제 그만 두기로 하니까 이제 이거를 법사위에서 막 빌드업을 했다고.
음,
그런데 그냥 그만
그러니까 참모총장이면은 그거 원빠딴 거예요. 군의 원빠따, 포스타. 당연히 그 참모총장이 사령관이지 않을까?
두기로 하고 신원식 장관이 또 탄핵이 안 되는 안보실장으로 이제 넘어가는 이런 결정을 했기 때문에 탄핵 추진이 안 됐는데 사실은 우크라이나의 모니터 팀이라고 하는 것이 북한이 우크라이나에 어마어마한 병력을 보냈고 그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선이 현대 드론전의 총아였지 않습니까?
음. 네. 아, 네. 저- 저희도 가고 있습니다.
그죠?
전원 분석단 보냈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어떤 식으로 지금 전투하는지 사실은 가서 우리가 참전하는 것이라면 국회 동의 받아야 되지만 일부 어떤 작전 전문가나 이런 사람들이 가서 observation 하는 거는 필요한 거 아닙니까?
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매우 중요하죠.
매우 중요합니다. 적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거 한다고 거대 야당이 신원식 장관 쫓아내겠다고 어? 탄핵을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우리도 안 하기로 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탄핵 추진한다 그러면은 이게 그야말로 국익에 도움이 되는 겁니까? 아니면은 우리 국가 안보와 지금 북한은 핵도 가지고 있고 이거 저 우크라이나에 군대 보내고 거기서 북한 군들이 막 희생당하고 하면은 잠수함이라든가 저 미사일에 이런 첨단 과학기술까지 넘겨받고 돈도 넘겨받고 이럴 거라고 지금 보도가 다 돼 있잖아요.
음.
어?
저희도 심각하게 진짜 위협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지금 어떤 전투에 들어가면 어, 다른 나라 전쟁을 지원하면 우리는 당연히 북한의 그 전투 능력이라든가 이런 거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예, 가장 확실하게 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니 국회라고 하는 거는 서로 간에
야, 그래도 대통령님이 어 그런 국방일까지 진짜 디테일하게 알고 계시잖아. 딱 그렇게 도와야 될 때 우리가 북한의 그런 것들에 대해서 딱 observation 어 해야 된다. 관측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죠.
정쟁을 하더라도 다 국가 이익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이 헌법상 의무 아닙니까? 어? 근데 이런 국방장관 쫓아내겠다고 하면은 어? 일반 군인들이나 정상적인 어? 그야말로 애국 시민들이 어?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거를 어떻게 보겠어요? 한번 의견 아니 아까 왜 저 뭐야 하이브리드전이라든가 지금 뭐 중국에서는 그걸 초안전이라는 말로 쓰고 있는데 어?
네, 초안전.
이게 지금 총칼로 국경선 지키는 게
아, 정말 진짜 윤통의 이런 오랜 뭔가 이런 연설 같은 말씀을 딱 듣고 그러니까 아, 갑자기 막 그 다케마치 일본 그 총리 갑자기 생각도 나면서 아, 이런 분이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대통령으로 있어야 되는데 아, 진짜 답답합니다, 진짜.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어?
예, 훨씬 위협적입니다.
내부가 무너져 버리면 끝나는 거잖아요. 아까 조지아처럼.
네.
그런데 이게 거대 야당이 어? 국회 의석수를 가지고 이런 거 국익을 위해서 도대체 우리 안보를 위해서 이런 거 한다는 거를 탄핵하겠다고 밀어붙이는 거에 대해서 그 당시 군에서는 어떤 식으로 봤습니까?
어, 저희들은 적을 아는 거 평상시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조직이고, 그걸 알기 위해서 무수히 많은 노력을 하는데, 또 당면한 여러 적이 있지만은 당장 당면한 직접적인
네. 네.
아, 이게 너무 다르잖아. 이재명은 지금 무슨 뭐 넘어오면 위협사격도 하지 말아라, 뭐 어? 대북 방송하지 말아라, 북한에 위협될 만한 거 전혀 하지 마라. 이게 완전 그냥 상반돼 있죠. 이게 정확하게 지금 누가 진짜 나라를 위한 사람인지가 명확하게 나오잖아요. 이거를 갖고 어떻게 무슨, 야, 말을 참 진짜 대단하다. 이걸 갖고 북한을 도발해서 전쟁을 일으켜서 자기가 독재를 하려고 그랬다. 외환죄다 이지랄하고 있네 좌파들은. 참 진짜 추리력도 대단하다 진짜 추리력도. 어.
위협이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저희도 이제 전원 분석반 개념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고 했었는데, 어, 적을 알아야지 나라도 있고 국가도 있고 적의 행동 양상을 보고 미리 대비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억지로 보냈고, 어, 그러한 것들은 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미국 남북전, 네, 정리하겠습니다.
예, 이제 조금 정리를 좀 하실까요? 예.
네. 원래 그 미국 남북 전쟁이 당시에는 최첨단 무기들을 써가지고 사상자가 많았잖아요.
네.
전사 공부하실 때 배우셨죠.
네.
그래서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그 남북 전쟁 참전하기 위해, 저 참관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모인 거 알고 계시죠?
예, 많이, 예.
어? 그러니까 모든 전쟁이 어? 새로운 전법이라든지 그리고 아주 치열하게 싸우고 이럴 때는 많이 가서 어? 참관을, 전시 참관을 하지 않습니까?
예, 실제 전투에 참가하면 좋겠지만 참가하지 못하니까 가장 좋은 방법이 그겁니다.
참관을 못한, 그죠?
예,
모니터하는 거죠?
음.
예,
자, 이상입니다.
예.
야, 이거 빼박이죠? 아니 그냥 이쯤 되면 이거 듣고 그냥 판결 내려도 돼. 뭐 이쯤 됐으면 됐지 뭐 얼마나 뭐가 더 필요해 이게. 안 그렇습니까? 뭐 더 필요한 게 뭐가 있어 여기서 내란 재판에. 저 정도 들었으면 끝난 거지. 그러니까 누가 들어도 저렇게 납득이 될 만한 얘기를 하는데, 근데 걱정이 되는 게 뭐냐, 그걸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 어, 이 판사들이.